상족암 국립공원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뭐 애기들 놀이시설도 있고, 어, 이쪽에 캠핑이 가능한가 봅니다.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저런 장박 텐트인데 저런 거는 아, 캠핑장이 아예 운영이 되는가 봅니다. 아하. 예, 주변에는 차박이나 이런 게 불법이라고 그런 현수막이 있습니다. 아마 이게 캠핑장을 이용하시라는 오토 캠핑장의 유료 외부인 출입 금지 구역이네요. 여긴 딱, 와, 캠핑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화장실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상족암 국립공원이었습니다. 자, 여기가 상족암 국립공원에 공룡 발자국이 있다는 그 데크길입니다. 자, 멋지네요. 뭐 사실 공룡 발자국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있는 저 부분에 공룡 발자국이 있다고 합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공룡 발자국. 어떻게 저게 공룡 발자국인 걸 알까? 푹 꺼진 걸. 아, 저겁니다. 저거. 어, 요거, 요거, 요거. 요게 공룡 발자국입니다. 네. 야, 응, 자, 끝이요.
너무 멋있네요, 진짜. 이야.
끌고 오시오.
여기 밑에
요거잖아, 요거.
아, 이기가?
그래.
그 옛날에 그
자, 저렇게 해서 저까지 갑니다.
많이 아파.
야, 여기는 돌탑을 엄청나게 쌓아놨습니다. 지금 소원을 빌면서 돌탑을 쌓고 계신 분들도 많네요. 이야, 돌탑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나 봅니다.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야, 으이짜, 으이짜. 이야, 등산하는 길이었고 윤슬이 아주 예쁩니다. 음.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네요. 더 이상 안 올라가겠습니다. 등산하러 온 건 아니니까. 등산로가 있네. 다시 높은 계단이 나왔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상족암 쪽으로 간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실제로 상족암이 어딘지 못 봤으니까 가봅시다. 응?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있구나.
상족암이다.
아, 여기가 상족암이구나. 가보자, 상족암. 봐, 우리가 상족암에 왔는데 상족암이 가보도 안 하고 집에 갈 뻔했잖아. 응? 나도 전에 상족암에 못 와봤어. 야.
아니, 어차피 간이 올라가는데 뭘 내려와.
어디가 상족암이야? 이게 상족암이야? 이 코끼리처럼 생긴 이건가? 어디? 선녀탕이 어디야? 여기 선녀탕인가 보다. 중간에. 아닌가?
야, 여름 이거 발 담그면 좋겠다, 그자?
야.
여름에 오면, 어? 여름에.
어.
이거 아이 오면 신발 벗고, 그자?
여기가 선녀암인가? 선녀탕. 이거 선녀탕. 선녀탕이야, 여기가.
음, 여기.
어.
와, 멋있네.
이야, 여기 뽕당 들어가면. 어, 저쪽 길이 있어요. 상족암. 아, 상족암이 저것 때문에 상족암이구만. 아, 우리 찾았습니다. 상족암을. 상족암이 뭔지 한번 가보시죠. 아, 이쪽으로 길이 이렇게 나 있구나. 야, 층층이, 지층이. 야, 우와. 우리. 어, 이 안이 멋진 거구나. 어, 안에? 아, 이렇게. 이야. 동굴, 어?
예, 사진 하나 찍으세요.
어, 찍어야겠네.
원래 저리는 못 들어오고 그랬는데, 이게 뭐.
그러네. 저쪽에서.